네, 뉴욕의 한 판사가 14살 어린 소녀를 성폭행한 26살의 백인 남성을 징역형 없이 집행유예와 함께 벌금 판결을 내려 이 논란이 빚고 있습니다. 네, 지난 2월 21일 뉴욕주의 so 법원 판사가 14살 소녀를 성폭행한 혐의를 인정한 26살의 백인 남성 셰인 피케에게 10년의 집행유예와 1750달러의 벌금을 지불하는 판결을 내려 현재 SNS상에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제 버스 지방 검사에 따르면 버스 운전사인 이셰인 피케는 지난해 7월 학교 통행길에서 만난 14살 소녀와 연락을 주고받은 뒤이 소녀를 집으로 초대했다고 합니다. 이어 술을 마시게 하게 권한 뒤 성폭행을 했다고 하는데요. 이와 관련해 체포된 피의자는 지난 9월 체포됐고 올해 2월 상급 성폭행죄 이밖에도 동의하지 않은 채 관음죄 혐의 등으로 법원의 판결을 받게 됐습니다. 한편 이번 판결과 관련해 온라인에서는 거센 항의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한편 어제 맥크로스키 판사에 대한 소환을 위해 2만 4천 명이 서명한 청원서도 제출됐습니다.